여행은 늘 설레지만 공항에 도착하는 순간부터 예상 못한 일이 벌어지면 마음이 단번에 무거워지곤 합니다. 얼마 전 서울에 사는 71세 박순자 어르신도 그런 경험을 하셨죠. 제주도로 떠나려고 김포공항에 도착해 평소처럼 카운터로 가서 체크인을 하려는데 직원이 온라인 체크인을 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15만 원의 추가 요금을 안내한 겁니다. 갑작스럽게 벌금을 나에게 된 기분이었다고 하시더군요. 30년 동안 공항은 늘 똑같았는데 왜 갑자기 이래요? 라는 말이 절로 나올 만큼 최근 공항 시스템은 조용히 그러나 빠르게 바뀌고 있습니다. 특히 중장년층이나 어르신들에게 익숙하지 않은 규정들이 하나둘 생기면서 실수하기 쉬운 환경이 되고 있어요. 저는 최근 몇 달 동안 인천, 김포, 김해 등 여러 공항을 직접 다니며 직원 인터뷰도 하고 50대 이상 민원 사례 300건 이상을 살펴봤습니다. 그 과정에서 반복적으로 등장하는 패턴이 있었습니다. 아, 이것만 미리 알았더라면 돈 안 날렸을 텐데 하는 후회 섞인 이야기들이었죠. 그중 가장 흔한 첫 번째 실수가 바로 온라인 체크인을 하지 않고 여전히 공항에서 줄 서서 체크인하러 가는 행동입니다. 예전에는 공항 카운터에서 직원이 직접 처리해 주는 것이 당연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항공사들이 조용히 규정을 바꾸며 온라인 체크인을 하지 않은 승객에게 별도 비용을 부과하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일부 저가 항공사는 1만 원에서 2만 원의 요금을 추가로 받고 좌석도 가장 뒤쪽으로 밀려 배정되는 사례도 적지 않아요. 부산에 사는 68세 부부도 결혼기념일 여행을 가려고 공항에 일찍 도착했지만 우린 늘 이렇게 해왔는데 라며 예전 방식대로 움직이다가 좌석이 매진돼 다음 비행기로 넘겨졌고 결국 숙소 체크인까지 늦어져 일정이 모두 어긋났다고 하셨습니다. 사실 온라인 체크인의 장점은 매우 큽니다. 출발 전 좌석을 확정할 수 있고 탑승 순서도 앞쪽으로 배정될 가능성이 높으며 항공사 입장에서도 이 승객은 확실히 올 사람이라는 판단이 서기 때문에 좌석이 밀릴 위험도 줄어듭니다. 방법도 어렵지 않아요. 출발 하루 전 스마트폰 알람을 맞춰두고 항공사 앱이나 홈페이지에서 체크인만 하면 됩니다. 탑승권도 바로 발급되기 때문에 공항에서는 수화물만 붙이면 되고 전체 이동 동선도 훨씬 간단해집니다. 스마트폰이 익숙하지 않은 분들은 난 이런 거 어렵다고 하실 수 있지만 요즘은 앱도 한글로 잘 되어 있고 자녀나 손주에게 한 번만 배워도 금방 익힐 수 있어요. 무엇보다 항공사 앱을 설치해두면 탑승구 변경이나 지연 알림도 실시간으로 받을 수 있어서 여행 스트레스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공항에서 비슷한 경험을 해본 적 있으신가요? 작은 실수라도 여행 전체를 망칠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세대는 약간의 현명한 정보만 있으면 훨씬 더 편안하고 안전하게 여행할 수 있습니다. 불안하다면 공항 직원에게 물어보는 것도 전혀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온라인 체크인의 중요성을 알았다면 이제 많은 분들이 공항에서 가장 쉽게 놓치는 두 번째 실수로 넘어가야 합니다. 바로 작은 파우치에 모든 귀중품을 넣어 따로 들고 다니는 행동입니다. 겉으로 보기엔 정돈되어 보여도 사실 도난 위험이 가장 높은 방식이에요. 여권, 카드, 현금, 탑승권까지 한 손에 들어오는 파우치에 넣어 들고 다니면 편하다고 느끼지만 도둑 입장에서는 이보다 쉬운 목표가 없습니다. 공항에서는 손이 분주하죠. 캐리어 끌고 보조 가방 들고 겉옷 챙기고 안내판도 봐야 합니다. 그러다 보면 누구나 잠시 파우치를 내려놓게 되는 순간이 생깁니다. 실제 사례도 많습니다. 수원에 사는 73세 김정자 어르신은 보안 검색대를 지나면서 파우치를 컨베이어 벨트 위에 올려두고 신발과 가방을 챙기다 그만 파우치를 두고 나온 겁니다. 그 사실을 10분 후에야 깨달았지만 이미 누군가 가져간 뒤였고 결국 여권 재발급, 카드 정지, 각종 신고까지 온종일 난리가 났습니다. 도난은 단순한 물건 분실이 아닙니다. 특히 여권을 잃으면 여행이 중단될 수 있기 때문에 공항에서의 분실은 훨씬 더 큰 문제를 불러옵니다. 왜 이런 일이 반복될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작은 파우치는 눈에 띄지 않고 누가 들고 가도 주변 사람들이 눈치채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캐리어나 큰 가방은 훔치기 어렵지만 손바닥 크기의 파우치는 조용히 사라져도 아무도 알아보지 못합니다. 그래서 여행 고수들은 절대 파우치를 손에 들고 다니지 않습니다. 가장 안전한 방법은 여권 지갑을 몸에 밀착해 착용하는 것입니다. 목걸이형 여권 지갑이나 안주머니가 있는 경량 바람막이, 지퍼 포켓이 많은 조끼는 눈에 띄지 않으면서도 도난 위험을 크게 줄여줍니다. 봄, 가을 여행엔 이런 옷 한 벌만 잘 선택해도 귀중품 관리가 훨씬 수월해져요. 또 하나 중요한 팁은 좌석에 앉아 있을 때 가방을 절대 뒤나 옆에 두지 않는 것입니다. 다리 사이에 두면 손이 닿는 범위 안에 있어 안전하지만 옆에 두면 잠깐 졸거나 자리 비웠을 때 그대로 사라질 수 있어요. 요즘 공항 소매치기는 매우 빠르고 조용하기 때문에 설마 여기서 그러겠어? 라는 방심이 가장 위험한 순간입니다. 또한 스마트폰으로 탑승권과 예약 정보를 볼 수 있다고 해도 여권만큼은 반드시 몸에서 떨어지지 않게 관리해야 합니다. 여권을 잃으면 여행을 포기해야 하는 상황까지 생길 수 있으니까요. 혹시 여러분도 여행 중 파우치나 지갑을 잃어 난감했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이런 이야기 하나하나가 다른 사람들의 실수를 막아줍니다. 우리 세대는 서로의 경험을 공유할수록 훨씬 안전하고 똑똑하게 여행할 수 있어요. 짐을 챙기고 귀중품까지 안전하게 관리했다면 이제 세 번째 실수를 살펴볼 때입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그 정도는 괜찮겠지 하고 넘어가지만 공항에서 가장 자주 벌어지고 또 가장 당황하게 만드는 실수가 바로 짐 무게를 미리 재보지 않는 것입니다.
겉으로 보기엔 문제 없어 보여도 막상 공항 저울 위에 올려두는 순간 숫자가 예상보다 훨씬 높게 찍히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김해공항에서 제주로 떠나려던 69세 이정숙 어르신도 비슷한 경험을 하셨죠. 집에서 챙길 때는 딱 이 정도면 되겠지라고 생각하셨는데 공항에서 재보니 2kg 넘게 초과된 겁니다. 결국 선택은 둘 중 하나였어요. 추가 요금을 내거나 사람들이 지켜보는 카운터 앞에서 가방을 열고 물건을 빼는 것. 너무 속상하셨던 이정숙 어르신은 새로 산 샴푸, 린스, 세안제를 쓰지도 못하고 그 자리에서 쓰레기통에 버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짐 무게 초과가 자주 발생하는 이유는 우리가 생각보다 무거운 물건들을 제대로 인지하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어 정품 사이즈 샴푸, 린스, 바디워시 3개만 해도 2에서 3kg은 금방 넘습니다. 딱딱한 양장본 책 한 권도 1kg 가까이 되고 혹시 몰라 챙긴 운동화 한 켤레만 해도 무게가 꽤 나가죠. 이렇게 무게가 조금씩 쌓이면 순식간에 20kg을 넘겨버립니다. 그래서 여행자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방법이 바로 휴대용 짐 무게 저울입니다. 온라인에서 1만에서 2만 원 정도면 쉽게 구할 수 있고 아주 작아서 여행 가방 안에도 쏙 들어가요. 여행 전날 가방을 다 싸고 저울로 한 번만 들어봐도 초과 요금을 피할 수 있습니다. 이 작은 준비 하나가 여행 전체 분위기를 완전히 바꿔요. 또 하나 중요한 팁은 무게가 애매하다 싶으면 가장 무거운 물건들은 입고 가거나 손에 들고 가는 것입니다. 두꺼운 재킷, 겨울 코트, 무거운 신발이 대표적이에요. 기내 반입 규정에서는 몸에 착용한 옷은 무게에 포함되지 않기 때문에 많은 여행 고수들이 비행 당일에 일부러 가장 무거운 아우터를 걸치고 탑승합니다. 그리고 요즘 항공사들은 가방의 바퀴나 손잡이까지 포함한 전체 사이즈를 기준으로 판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방 본체는 작아 보여도 손잡이가 길게 나와 있으면 규정에 걸릴 수 있어요. 그러니 가방 구매할 때는 반드시 전체 길이와 너비를 보고 선택해야 합니다. 작은 차이 때문에 공항에서 다시 짐을 옮겨 담는 일 정말 많이 발생합니다. 우리 나이에는 짐이 무거운 것 자체가 체력 소모로 이어집니다. 괜히 공항에서 땀 흘리며 가방을 열었다 닫았다 하는 일은 피할 수만 있다면 피하는 게 좋습니다. 여행은 출발 순간부터 편안해야 하니까요. 혹시 여러분도 공항 카운터 앞에서 가방을 열고 물건을 빼본 적 있으신가요? 민망하고 속상했지만 어쩔 수 없었던 경험 댓글로 나눠주시면 다른 분들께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이제 네 번째 실수로 넘어가 봅시다. 짐이 돈을 낭비하고 에너지를 낭비하는 것처럼 많은 사람들이 좌석 선택을 간과합니다. 어떤 좌석이든 괜찮을 거야 라고 생각하면 여행 내내 불편함을 겪게 될 것입니다.
짐 무게까지 완벽하게 준비했다면 이제 네 번째 실수로 넘어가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자리는 다 비슷하지 않나? 하고 대수롭지 않게 넘기지만 실제로는 여행의 만족도를 크게 좌우하는 부분이 바로 좌석 선택입니다. 자리 하나 잘못 고르면 몇 시간 동안 불편하게 앉아 있어야 하고 심하면 도착하자마자 허리가 욱신거리거나 피로가 확 쌓일 수 있죠. 72세 김영수 어르신의 경우가 딱 그랬습니다. 대구에서 런던까지 장거리 비행을 앞두고 복도 자리만 보고 예약을 진행하셨대요. 그런데 막상 비행기에 탑승해 보니 그 자리가 화장실 바로 앞줄, 게다가 의자 등받이가 고장나 뒤로 젖혀지지도 않는 자리였던 겁니다. 화장실 문이 열리고 닫히는 소리가 계속 들리고 냄새까지 나니까 10시간 넘는 비행 내내 제대로 쉬지 못했다고 하셨어요. 이런 경험 한 번 겪으면 그다음부터는 좌석 선택이 얼마나 중요한지 절대로 잊지 못합니다. 그렇다면 여행 고수들은 어떻게 좌석을 고를까요? 첫 번째 방법은 예약 과정에서 반드시 좌석 배치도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시트맵을 보여주는 앱과 사이트는 요즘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항공사 앱에서도 좌석이 어떤 상태인지 미리 볼 수 있고 어떤 좌석은 주의 필요, 어떤 자리는 여유 공간 넓음 같은 표시가 되어 있어 선택에 큰 도움이 됩니다. 기본적으로 피해야 할 자리는 몇 가지가 있습니다. 화장실 바로 옆, 승무원 갤리 음식 준비 공간 근처 자리는 소음이 많고 냄새가 섞일 수 있습니다. 또 마지막 줄은 등받이가 거의 젖혀지지 않아 장거리 비행에서는 특히 피로가 쌓입니다. 반대로 추천할 만한 자리는 날개 위쪽 좌석인데 기체 중심에 가까워 흔들림이 적어서 멀미가 있는 분들께 특히 좋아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놓치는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좌석 충전 포트 유무입니다. 장거리 여행에서 휴대폰 배터리가 바닥나면 탑승권 확인, 숙소 주소 조회, 환전 정보 등 필수 기능을 못 쓰게 되어 불편함이 커집니다. 항공사 홈페이지나 후기에서 기종별 전원 유무를 꼭 확인하세요. 추위를 잘 타시는 분들은 창가 자리 선택 시 얇은 겉옷을 챙기는 게 좋습니다. 창가 쪽은 기체 벽 온도 때문에 생각보다 훨씬 싸늘해집니다. 반대로 더위를 잘 타는 분은 복도 자리가 훨씬 쾌적해요. 요즘은 자녀나 손주가 대신 예약을 해주는 경우도 많죠. 이럴 때는 반드시 원하는 좌석 조건을 미리 말씀하셔야 합니다. 다리 뻗을 수 있는 자리로 예약해줘. 화장실 옆은 피해줘. 충전 가능한 좌석이면 좋겠다. 이런 요구사항을 말하는 것은 절대 미안해야 할 일이 아니에요. 여행은 편하게 가는 게 가장 중요하니까요. 혹시 여러분도 자리 때문에 고생했던 경험 있으신가요? 한숨도 못 자고 도착했거나 계속 사람들 오가는 소리에 예민해졌던 적이 있으셨다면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그 경험 하나가 누군가의 여행을 훨씬 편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좌석까지 잘 골랐다면 이제 다섯 번째 실수로 넘어가야 합니다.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이건 안전을 위한 거니까 하고 큰돈을 쓰지만 실제로는 거의 소용이 없는 행동이 바로 수화물 비닐 포장입니다. 공항에서 가방 전체를 투명 비닐로 칭칭 감아주는 서비스를 보신 적 있으시죠? 보기엔 깔끔하고 든든해 보이지만 현실에서는 이 포장 때문에 불편만 생기고 돈까지 낭비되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70세 정순의 어르신도 그랬습니다. 중요한 약 처방전이 가방 안에 있었는데 국제선 검색 단계에서 "이 서류는 반드시 꺼내서 확인해야 합니다." 라는 안내를 받으신 거죠. 이미 비닐 포장을 마친 상태라 결국 직원이 칼로 비닐을 찢어야 했고 줄도 늦어지고 시간도 잃고 결국 새 포장 비용까지 날아가 버렸습니다. 더 큰 문제는 실제로 보안 검색에서 가방을 열라고 하면 비닐은 반드시 제거된다는 점입니다. 즉, 돈을 내고 한 포장이 아무 의미 없이 사라지는 셈이죠. 그래서 요즘 여행 고수들이 선택하는 방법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재사용 가능한 수화물 커버입니다. 천이나 두꺼운 플라스틱 재질로 되어 있어 필요할 때 열고 닫기 편하고 다시 씌울 수 있어 훨씬 실용적이에요. 여기에 TSA 승인 자물쇠까지 사용하면 보안 검색 시 가방을 뜯지 않아도 되니 더욱 안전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 실수를 짚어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공항에 도착하면 가까운 줄이 제일 빠르겠지 하고 아무 생각 없이 보안 검색대 앞에 첫 번째 줄에 서곤 합니다. 하지만 이 선택 때문에 20에서 40분씩 불필요하게 시간을 날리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김포공항에서 제주로 떠나려던 67세 이명자 어르신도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온 줄에 섰다가 35분 동안 움직이지 않는 바람에 탑승 시간에 쫓겨 뛰어가는 일까지 겪으셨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보니 오른쪽으로 조금만 더 걸어갔으면 거의 텅 빈 검색대가 있었다는 사실을 알고 얼마나 허탈해 하셨는지 모릅니다. 대형 공항은 대부분 검색대가 3개에서 6개 이상 배치되어 있고 특히 가장 눈에 띄는 입구 근처 줄은 사람들로 금방 가득 차는 경향이 있어요. 반면 양쪽 끝이나 안쪽 깊숙한 곳은 훨씬 한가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도착하자마자 바로 줄에 서기보다 잠시 멈춰 주변을 넓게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하나 좋은 방법은 공항 직원에게 "가장 빠른 줄이 어디인가요?" 라고 간단히 물어보는 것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괜히 미안해서 말을 아끼는데 오히려 직원들은 이런 질문에 익숙하고 정확한 위치를 알려주기 때문에 시간을 크게 절약할 수 있어요.